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핫플 탐방입니다. 여행의 계절 시월이 돌아왔습니다. 날씨가 시원하여 돌아다니면서 여름과는 달리 돌아다니기 참 쉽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가볼 곳은 도봉산역에서 출발을 하는데요. 이십육 년에 곧 케이블카 증설 예정이라 편하게 올라가서 볼 수 있는 억새들이 가득하다고 소문이 난 산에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도봉산 이 번 출구역에서 내려 일 번 출구 쪽으로 걸어가 주면 되는데요. 일 번 출구 앞으로 가셔서 이렇게 신호등 앞으로 바로 나가주셔도 됩니다. 신호등을 건너신 후 오른쪽으로 쭉 걷다 보면 도봉산역 환승센터에 도착하게 되는데, 칠 번 승차장에서 천삼백팔십육 번 버스를 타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 천삼백팔십육 번 버스는 사십 분마다 출발을 하고 있는데요. 시간표는 십 분 정도 차이가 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천삼백팔십육 번 버스는 다행히도 유에스비를 연결할 수 있는 유에스비 잭이 좌석마다 설치되어 있으니 핸드폰 충전을 못하신 분들은 버스에서 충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들켰어?
상동 주차장에서 하차하게 되면 그대로 앞으로 직진하여 산정호수 방향으로 가주면 되는데요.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억새밭을 볼 수 있는 명성산 방향이지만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산정호수부터 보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신 유행하는 음식들이 다 있어.
뭐야 이거?
산정호수 가는 길에 작은 놀이동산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놀이공원을 지나면 호수가 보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놀이공원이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공연을 하나 보네.
호수 주위를 걸으며 산들을 감상할 수 있는 아름다운 데크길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가는 길이 숨겨져 있어 잘 따라오셔야 합니다. 호수를 따라 쭉 걷다 보면 네스카페라는 간판이 보일 텐데요. 이 건물 사이에 산정호수 데크길로 향하는 길이 있습니다. 처음엔 이게 길인지 아닌지 긴가민가 할 수 있는데 길이 맞습니다. 산정호수를 놀러온 사람들이 자연경관을 느낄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놓았다고 하는데 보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대략 십 분 정도 걷다 보면 오른쪽으로 꺾어가는 길이 나올 텐데요. 김일성 별장 코스에서 산정호수 둘레길 수변 코스로 돌아보겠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수변 데크길이 우리가 돌아볼 곳입니다. 날씨가 좋지 않았지만 산세가 무척 화려했습니다. 데크길 가는 길 중간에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명소가 있는데요.
우라이가 생각나지 왜?
그치. 우라이 거기도 저수지 아니었냐?
응.
와.
진짜 우라이 느낌 난다.
음.
우라이가 어딘지 말씀드리면 저희가 대만으로 해외여행 갔을 때 관광했던 자연경관 명소인데 느낌이 비슷하더라고요. 저희 유튜브에 관련 영상을 만들어 두었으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와,
이렇게 기념사진을 찍고 다음 코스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수변 데크길.
갈림길에 들어섰으니 수변 데크길로 향해 보겠습니다.
와, 음.
명성산 아래 있는 산정호수는 이름도 예쁘지만 주변 풍경이 아름다워 사시사철 언제든 찾아와도 볼 게 많은 수변 데크길 산책 코스인데요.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대충 한 시간 정도 걸려 다 돌아본 것 같습니다.
산속의 우물이라는 뜻으로 맑은 수질과 아름다운 산세를 자랑하여 한국관광 백선에 선정된 포천에 가볼만한 호수 데크길입니다.
응,
우라이죠, 우라이.
응,
옥색이잖아.
응.
나 이런 느낌 좋아하나 봐. <laughs>
이 느낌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그러니까 파란 색깔만 난 좋아하는 줄 알았어.
어, 어,
에메랄드빛. 서해바다 같은 그런 똥물 말고 동해바다 느낌만 좋아하는 줄 알았단 말이야?
어, 음,
근데 대부분 다 그러겠지. 근데 이런 옥색도 내가 좋아하는 줄 몰랐어. 거기다 지금 여기가 지금 색깔이 물들고 있어.
어,
가을 옷을 입고 있다고.
어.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덮었나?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덮은 것 같은데? 덮지도 않았어, 아직은.
어, 조금만 있으면은. 근데 망, 음, 음.
이제 호수길을 나와 명성산을 등산하여 억새 군락지를 가보려고 합니다. 첫 장면이었던 호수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위와 같은 팻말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등산로 입구에서 간식을 파는데 준비 안 하신 분들은 꼭 사가시길 바랍니다. 단게 생각보다 당기더라고요.
진 알, 내려올 거야.
음.
어,
네.
어,
그래도 이게 훨씬 편하게 해주신 거잖아.
그치. 어떻게 물이 저렇게 뽀얗지? 어. 더워?
네.
난 딱 좋아. 그 운악산 기억나?
응.
야, 운악산이랑은 차원이 달라. 너무 <laughs> 편해. 쭉쭉 가는데?
그러게.
여기가 물이 뽀얀 게 다 잠긴다 이제.
오.
진짜 시뿌예. 여기가 석회암 물인가?
그니까.
한 두 시간 더 가야겠네. 단풍 들었어.
그니까. 우와.
우와,
단풍이야.
진짜 예쁘다. 야, 저 새빨간 단풍.
해를 잘 받아서.
그러게.
어, 저기 있어 봐. 아, 싸우는 게 있어가지고 괜찮아.
응.
멋있다.
같이 찍을까?
어때?
좋아.
근데 힘들어 보여, 엄청.
응.
엄청 힘들은가 봐, 우리.
힘들지.
이것 봐, 이게 뭐야.
<laughs>
아까랑 너무 다른데?
아까 둘레길에선 편안했는데.
그러니까 표정은 편안했는데.
아, 이거 호수야? 여기네, 폭포.
어, 여기 보인가 보다.
와,
비도였나?
우무가 쫙 펼쳐진다. 보여, 근데?
어.
내 걸로 안 찍힌다. 어, 저기 있다. 찍을 수 있는 곳이 있네.
어디?
여기서 찍으면 되잖아.
근데 오늘은 물이 없는 것 같아.
귤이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거든? 뭐 먹을래?
작은 길이 더 맛있어.
아, 그래? 여기 샛노란 것도 있고 초록, 샛노란 거?
샛노란 거.
음. 음. 아까 거보다 달다 이게. 아까 이게 좀 맛이 없었던 것 같은데?
큰 귤이야?
어?
큰 귤?
아니, 이거보다 더 큰 거 있어. 아, 큰 걸 보여줘? 못 봤구나. 이만하다니까? 아, 이건 귤이 아닌 것 같은데?
한라봉 아니냐?
몰라, 몰라. 금방 가. 한 시간 반. 야, 폭포 멋있다.
어, 멋있다.
응. 물이 좀 없어서 그렇지.
그래, 맞아. 물이 없어서 그렇지 멋있어.
응.
가보실까요?
가자.
다시 힘을 내서 가봅시다.
아. 억새밭 보면은 이 힘든 거 다 날아갈걸?
알겠어.
전혀 아니라는 말인데 진짜야. 뻥 뚫려 있어. 내가 본, 보여준 거는 봤어? 영상으로 내가 보여줬잖아. 봤어?
음, 멋있던데?
어떻게 생겼는데?
<laughs>
<laughs> 봤다며.
음, 봤다니까 멋있던데?
왜 웃는데? 웃긴 이유가 웃긴 이유가 그래서 뭔데?
아, 그냥 웃겨. 오빠가 힘들어하는 게 웃겨. 이유 없는데. 아니, 둘 다 얘기가 없어가지고 오빠를 딱 봤는데 <laughs> 오빠가 거의 <laughs> 눈에 초점을 잃은 상태로 있잖아.
어. <laughs> 야, 힘든 걸 어떡해. 너도 빨리 가봐.
네.
너도 한번 초점을 잃어봐. 야, 다음 주에 설악산을 가야 돼. 어? 지금 운악산, 악. 이번엔 설악산. 어? 이게 첫 번째 억새 군락지 같아요. 아.
잘 찍히니? 아. 여기 사람들이 다 돌 찍, 돌 쌓는데 재미가 들렸나? 아.
이렇게 보면 예쁘네.
그니까. 억새밭이 이렇게 있다는 거였구나. 신기하다.
예쁘다.
그니까.
오!
와.
저기 위에서 보면 더 예쁘겠다.
그니까.
오! 왠지 좀.
어.
오!
진아, 이게 억새밭이라고 생각한 거니 혹시?
그럼?
여기는 억새밭이 아니라 저기 위에 올라가면 나무길에서 더 편하게 볼 수 있는 억새길이 있다 했어. 저긴가 보다. 야, 다 왔어.
저기야? 어. 다 왔어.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신났네. 뛸래?
어머나. 그렇네, 저기네.
어. 야, 뛰자, 뛰자.
오빠 뛰어봐.
어? 아니, 너 뛰어야 내가 뛰지.
난 못 뛰어.
야, 저기 입구 쓰였다, 입구.
오빠.
저기 있었어야 돼. 명성산, 명성산 억새 바람길. 힘들어서 발음도 안 되네.
다 왔다.
그러니까.
아.
와, 요 앞에서 <laughs> 쉬고 있었으니. 어.
그러게, 저 앞에서 쉬고 있었네?
그러니까.
바로 앞에서?
어.
오 분 거리에서?
그러니까, 아.
알았으면 안 쉬었지.
그러니까 <laughs> 몰랐지.
우리 둘 다 힘들어가지고.
어.
거기서 화장실
아, 저희가 사진 스팟이네.
찍자.
그래. 아.
야, 도착했다. 와,
멋있다.
어,
저기 서 있을게.
그래.
오,
저게 뭐야?
오빠 미쳤어.
와, 아이고,
그리고 우리 앞에서 진짜 그 앞에서는 앉아 있었지?
그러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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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다. 거기 서봐, 진. 어, 어. 와. 아니, 요거 다 깃털들이야? 여기 앞에 깃털들이 막 있어, 막. 와,
와, 대박이다.
미쳤다. 와, 어, 진짜 깃털이야. 이거 꺾으면 안 되겠지?
음.
아, 대박, 대박. 와,
너무 예쁘다.
어.
아니, 한번 찍어볼게. 더 저거까지 나오게.
야, 저기 나무도 있는데 가볼까?
어때? 좋아?
어, 좋다.
어, 멋있어.
와,
예쁘다, 예쁘다.
어. 여기도 길이 따로 있었어. 와, 저기 서봐, 진아.
앉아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앉는 거 별로예요.
와, 좋다. 아, 진짜 이거, 어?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지나. 어?
그러니까.
와, 그 패딩 뒤에 달린 깃털들이 잔뜩 깔려 있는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와. 그리고 여기 길 주변에는 진짜 확실히 이렇게 하얗거든?
어.
근데 바깥에는 뭐가 안 하얘니까 오히려 그게 다행인 것 같아.
어, 너무 예쁘다.
어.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앞에다가 다 심어놨지?
위로 올라가 볼까?
어, 가보자.
더 있고 싶어?
아니, 아니.
우와. 어, 뭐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네. <laughs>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우리가 잘 들어왔다. 응.
어?
잘 왔다고. 길 선택을 잘했어. 와, 진짜 여기 산을 온 게 아니라 농, 농장 온 것 같아.
어디로 가볼까?
왼쪽으로 가자. 저기 별로 없다.
왼쪽?
어. 이거, 이게 억새라고? 내가 어제 본 그
하늘공원?
하늘공원은 갈 필요가 없었는데?
왜?
어? 하늘공원 별로야. 여기가 짱이야. 보람차. 와,
와, 우와, 우와.
다행히 해가 떴어. 걱정했어. 해가 안 뜰까봐. 우리 항상 여행 올 때 구름 잔뜩 껴있다가 해가 딱 떠.
아, 너무.
와, 다행이다. 이래서 명성산을 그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아, 아예 그, 이 억새가 아닐 때도 멋있구나.
아, 어.
여기가 그럼 억새가 아닌 시즌에는 뭘까?
어? 아니, 여기 억새만 날걸?
이 억새 풍경.
이 길 자체가 정말 인생 같지 않니? 선택한 길에 따라서 볼 수 있는 풍경이 달라진다.
이야.
어?
이야, 교훈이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왜?
<laughs> 웃겨서.
왜? 다시 일로 가볼까?
야, 그럴까?
어디든 좋아. 아, 다 너무 멋있다.
와, 그러게.
야, 저기 울긋불긋하지.
그러니까. 와, 야, 여기 밑에가 더 장관이야. 와.
중국에서 채찍으로 자기 몸을 때리는
나도 먹자.
매를 자기가 벌고 싶은 게 나가고 그랬대.
내가 줄게. 기다려. 알겠어, 알겠어, 알겠다고 와요.
아니, 국물만 먹게.
이거 빼, 그냥.
통화할 때도 매번
오빠 그만해.
왜?
먹어, 먹어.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네가 이렇게 잘 사는 거다. 랑
아니, 오빠 봐. 나 오빠 너무 웃겨.
네가 아무리 효도를 하고 뭐 나한테 돈을 얼마를 준다 해도 너는 교회를 안 다니기 때문에 너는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왜?
그래서 엄마랑 무엇인가라는 그 대화를
아, 웃겨라.
난 우리 아들한테 어떤 엄마가 될까? 되게 진지하게 생각해야 돼. 와, 참 저럴 수가 있구나.
음.
아니 어떻게
근데 좋다.
야, 이, 음, 이거 하나 있으면 진짜 배부르게 먹겠다.
자기 아들보다 더 말로만 듣던